안녕하세요, 구피야놀자입니다. 지금 영상에 보이는 개체는 crested gecko, 개체는 이제 normal 개체고요. Tri Extreme harlequin 개체입니다. 지금 삼 차 발색인 화이트가 이제 조금씩 번지기 시작했고요. 지금 옆에 lateral 쪽도 어, 상당히 깔끔하게 분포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spot이나 뭐 이런 것들도 거의 완벽하게 지금 자리 잡고 있고, drippy도 지금 어, 잘 내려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지금 현재 십 그램 사이즈의 어린 개체이기 때문에 이게 성장하면서 어, 퀄리티는 점점 어, 높아질 걸로 예상되어지고 있는 어, 상위 등급의 이제 Tri Extreme harlequin 개체입니다. 요 개체 지금 구피야놀자 카페에서 어, 내일 일요일날 영원 경매를 시작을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천 원부터 이제 자유 입찰인데 어, 저녁 아홉 시까지 기점으로 해서 영원 경매를 진행을 하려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카페에 가입하셔서 어, 미리 준비만 해 놓으시고 알람 해 놓으시고 경매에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요 개체 이 정도 퀄리티면은 지금 파사모 카페에서 어, 평균 개인 분양가는 한 사십오에서 오십만 원 정도에 거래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지금 익스트림이 상당히 어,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어요. 이게 십 그램의 어, 어린 개체이기 때문에 지금 등도, 등 쪽도 어, 스팟이 잘 들어가 있고, 어, 패턴 쪽도 굉장히 깔끔하게 어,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이게 화이트 발색으로 어, 많이 찬다면 고퀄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어, 그런 개체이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밑에 댓글에 저희 카페 오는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. 어, 그거 타고 들어오셔서 경매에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게 구피야놀자에서 이제 크레 같은 경우에도 어느 정도 자리가 잡힌다라고 하면은 이제 영원 경매는 없어질 거고요. 그리고 시작가 경매로 진행을 할 건데, 어, 크레 같은 경우에는 경매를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만 할 거예요. 진행을 할 거예요. 자리가 어느 정도 잡힌다고 하면. 그러니까 이제 자리가 잡히기 전에 여러분들이 미리 들어오셔서 입양을 하신다든가 아니면 이렇게 이제 경매 개체 올라오면 경매 한번 노려보시고 어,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쁘죠? 네, 이뻐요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앞으로도 노력하는 구피야놀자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